민수기 이2 2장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하여 여리코 옆 요단 이편에 있는 모압의 평지들에 진을 쳤더라 시포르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암무리인들에게 행한 모든 것을 보았더라 모압이 백성들을 몹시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수가 많기 때문이라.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인하여 고민하더라. 모압이 미디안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이제 이 무리가 마치 소가 드레프를 할타 먹은 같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할타 먹으리라 하니 시폴의 아들 발락이 그때 모압인들의 왕이었더라. 그러므로 그가 푸들로부월의 아들 발람에게 사자들을 보냈는데, 그곳은 그의 백성의 자손의 땅, 강가에 있더라. 그를 불러 말하기를, 이집트에서 나온 한 백성이 있는데, 보라, 그들이 지면을 덮으며, 우리의 맞은편에 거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게 청하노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이는 그들이 나에게 너무나 막강함이라. 혹 내가 우세하여 우리가 그들을 쳐서 내가 그들을 이 땅에서 쫓아낼까 하이니 이는 내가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내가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것을 내가 알미라 하더라. 모압의 장로들과 미디안의 장로들이 그들의 손에 점값을 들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고하니, 발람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 밤을 여기에서 유숙하라. 그러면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다시 말을 전하리라." 하니, 모압의 고관들이 발람과 함께 유하니라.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너와 함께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시니 발람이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모아방 시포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내어 말하기를 보라 이집트 땅에서 나온 한 백성이 있는데 지면을 덮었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혹시 내가 그들을 이길 수 있어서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나이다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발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았느니라 하시더라. 발라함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고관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이는 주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떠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이라 하니. 모압의 고관들이 일어나 발락에게 가서 말하기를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하더라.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냈더니 그들이 발라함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시폴의 아들 발락이 이렇게 말하더이다. 내가 네게 청하노니 네게로 오는데 아무것에도 방해받지 말라. 내가 그대를 아주 큰 존기로 높여 줄 것이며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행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내게 정하노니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더라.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발락이 내게 은과 금으로 가득 찬 그의 집을 준다 해도 내가 주 나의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덜 행하거나, 더 행할 수 없노라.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청하노니, 너희도 이 밤을 여기서 묵으라. 나도 주께서 내게 무엇을 더 말씀하시는지 알아보리라 하더라. 밤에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임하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만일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오면 일어나서 그들과 함께 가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너에게 하는 말만 할지니라 하시니. 발라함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의 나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의 고관들과 함께 떠났더라. 그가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났으니 주의 천사가 그의 대적자로서 길에 섰더라. 그때 발라함은 그의 나귀를 타고 있었고 그의 두 종이 그와 함께 있었는데. 나이는 주의 천사가 그의 손에 칼을 빼어들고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들로 들어가니 발람이 나이를 길로 돌이키려고 때리니라. 그러나 주의 천사가 포도원의 좁은 길에 서 있고 이 편과 저 편에는 담이 있더라. 나이가 주의 천사를 보고 몸을 담에 밀어붙여 발람의 발을 그 담에다 뭉개니. 그가 다시 나기를 때리더라. 그러자 주의 천사가 좀더 나아가서 오른편으로나 왼편으로도 돌이킬 길이 없는 좁은 곳에 섰더라. 나귀가 주의 천사를 보고 발람의 아래에 엎드리니 발람이 화를 발하여 지팡이로 나기를 때리는지라 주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기를. 내가 네게 무엇을 하였기에 내가 나를 이같이 세번 때리느냐 하더라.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기를 이는 내가 나를 주롱하였기 때문이라. 내가 내 손에 칼을 가졌더라면 지금 내가 너를 죽였으리라 하니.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기를 나는 내 것이 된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타는 나귀가 아니냐. 내가 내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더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없었느니라 하더라. 그때의 주께서 발람의 눈을 여시니 주의 천사가 그의 손에 칼을 빼어들고 길에 서신 것을 그가 보고 자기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주의 천사가 그에게 말하기를 어째여 너는 내 나기를 이처럼 세번 때렸느냐? 보라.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갔으니 이는 너의 길이 내 앞에 폐역함이라 나귀가 나를 보고 내게서 이렇게 세 번이나 돌이켰느니라 나귀가 내게서 돌이키지 않았더라면 지금쯤에는 내가 너를 분명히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하니라 발라함이 주의 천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당신께서 나를 막아 길에 서신 것을 내가 몰랐사오니, 그러므로 이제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다시 돌아가겠나이다 하니. 주의 천사가 발라함에게 말하기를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만 말할 지니라 하니라. 그러므로 발라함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더라. 발락은 발라함이 온다는 말을 듣고 맨끝 지경 아르논 경계에 있는 모압의 한 성읍까지 그를 맞이하러 나갔더라. 그때 발락이 발람에게 라 말하기를 내가 그대에게 사람을 보내어 간절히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어짜하 그대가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실로 내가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할수 없겠느냐 하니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내가 당신께 왔으나 내게 무엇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으리이까 나는 하나님께서 내 입에 넣어 주시는 말씀을 말하리다 이 하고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그들이 키라투솟에 이르렀더라 발락이 소와 양으로 제사를 드리고는 발람과 그와 동행한 고관들에게 보냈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라함을 데리고 발의 산당에 올라가, 발라함으로 거기서 그 백성의 맨 끝을 보게 하더라.